그 정율성 선생은 천구백십사 년 칠월 칠일 바로 이 집에서 태어났습니다. 아, 요즘 그 흔히 정율성 선생 생가가 그 양림동이란 말이 나와 있는데 그건 거짓말이고, 어, 거기는, 에, 그 집은 정율성 선생 형 정의인과 그의 어머니가 거기서 살았어요. 근데 천구백십사 년에 양림동과 이쪽이 한 동이었는데 이게 강이 직광화되면서 동네가 나눠졌어요. 그래서 양림동이란 말은 써도 된다 이렇게 했습니다. 정율성 선생이 중국으로 이렇게 들어갔는데 처음에 상해로에서 남경에 있었는데 남경에서 상해로 다니면서 러시아의 음악가 크리노아를 만나서 아주 음악을 잘 배웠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 중국의 삼 대 음악가 하면은 선성의 섭이, 정율성, 그런데 이 세 분이 서로 만나가지고 많은 공부를 했는데 정율성 선생이 지은 노래가 연안송, 그리고 팔로군 행진곡, 이 팔로군 행진곡이 나중에 중국 인민해방군 군가로 이렇게 있는데 중국에서 가장 중요한 행사를 하면은 그 정율성 선생이 지은 그 행진곡이 지금도 이렇게 나오고 있고, 그 당시에 그 항일운동을 할 때 연안송을 부르면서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화교들이 지원금을 보내거나 또 젊은이들이 연안으로 몰리고 해서 중국을 이렇게 되찾게 되는 이런 것을 했기 때문에 이 정율성에 대한 음, 것은 중국 사람들이 많이 알고 있고, 정율성 선생의 그 묘는 북경의 팔보산에가 있는데 거기는 유명한 중국의 혁명가들이 그 모인 곳입니다. 그리고 지금 정율성 선생의 기념관은 어디가 있냐 하면은 하얼빈에가 지금 있는데, 하얼빈에는 안중근 의사 기념관도 있고 정율성 선생 기념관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를 우리가, 제가 이천일 년부터 여기를 정율성 선생 생가를 가지고 좀 기념관도 만들고 하자. 그런데 그때부터 지금 무엇을 잘하고 있냐면은 한중간의 그 정율성 음악제는 지금 잘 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정율성 선생이 살고 있는 집에서 현재 살고 계신 분이 있습니다. 아, 이분은 예, 독립운동가 아, 그 후손인데 사실 아버님하고 정율성 선생은 연배가 같기 때문에 아마 그 당시엔 좀 서로 지냈을 겁니다.
안녕하세요. 에, 여기가 본가고 정율성 생가 본가고 여기가 자기 앞마당이었어요.
예. 예, 자, 음, 예, 예, 예,
그래서 우물이 여기 있어가지고 한번 사니까 이게 서로가 다 하자고 경계가 됐어요.
예,
사실 한 땅이에요.
예.
옛날 생가 한 땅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이제 안집도 한번 구경 삼아서 요렇게 한번 가봅시다.
예, 하시죠. 예.
예.
그래도 저 가만 말씀 들어보면은 그래도 이 집을 일부러 보존, 정율성 선생님 때문에 보존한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사실인가요?
예, 예, 아, 이거 제가 주위에서 이걸 주차장, 요 옛날 호텔에서도 주차장으로 쓰겠다고 그러고.
예. 예. 사람들이 이 집을 팔락해도, 예, 이 집, 예.
예, 그래서 지금 저희, 저희 아버지가 요 독립운동을 하셨기 때문에 아버지 뜻에 따라서 이 집을 팔더라도 조금이라도 나라, 나라에 도움이 되면은, 국익에 도움이 되면은 내가, 아, 기꺼이 이사를 가지, 개인한테는 내가 팔 마음이 없다 하고 지금까지 안 판 거예요, 제가.
예, 예. 여기는 이, 예. 예. 국가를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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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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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갖고, 어, 얼마 전에 시에서 그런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예.
예, 뭐 정율성 생가, 이걸,
우리가, 예, 우리가 지금 그 전부터, 에, 지금 여기에 지금 기념관도 만들고 이렇게 좋게 하기로 했는데, 여기에 석류나무라든가 이게 아주 오, 오래되어 가지고 이 집이 지금은 좀, 예, 좀 허술합니다만은 옛날에는 집이 상당히 좋은 집안, 집안이에요.
어, 컸죠. 크고 좋았죠. 예.
예, 그래서, 예. 예, 여기가 터가 어느 정도나 됩니까?
한 이백 평이 넘어요.
예, 제가 이제 여기를 중국에서 오신 분들, 그 장관급들, 또, 또 여기에 또, 어, 구국홍 대사도 또 왔다 가시고, 총영사들이라든가, 여기 중국 분들이 또 많이 왔습니다.
예. 예, 예. 예.
이번 이달 이십팔 일에도 또 중국 분들, 유명한 분들이 한 십여 명이 옵니다.
그렇죠. 많이 알고 오셔갖고, 뭐, 사진 좀 찍으란다고 문 좀 열어달라고 제가 다 열어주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아주 훌륭한 일을 하십니다.
아, 얼마나.
예, 예.